와! 마지막! 아. 쏘리. 와, 좋다. 와, 물 올랐네, 이 형. 와, 와! 근데 어디 가려고?
그 공구.
응?
<laughs> 네.
요새 몇 개월이야, 공부?
어, 일 년 구 개월이요.
와, 터치 좋다. 아.
아, 까비.
공군이 일 년 구 개월이다.
예.
와, 야, 좋다.
어? 아, 예, 일 년 구 개월.
어, 근처에 비행 다녔나?
이 주변이요?
응.
그거,
동해수 이사했지?
예.
어, 분당 쪽이야?
예. 예, 맞아요.
아, 우리 가는 거 같이 가면 되겠다.
형님, 저번에는 어떻게 가셨어요?
저번에? 그냥 지하철.
어.
와, 슈팅 good. 아, 안정적이다.
와, 나이스!
어, 나이스. 주고. 나이스, 다시 뛰어. Good! 마무리. 아하이. <laughs> 살려야 돼. 아. 아, 좋아.
아, good. 뒤에 다시. 아이고, 밟지. 와, 좋다.
우와!
와, 멋있었는데. 와. 어, 진짜 성민이 형 왜 이렇게 잘해, 지금. 어, 또 다 잡는다. 와. 말도 안 돼. 안 늙어. 마무리. 슛. 됐다. 아, good 슛.
와.
머리 왜 잘랐어?
예, 여름 시작할 때 잘랐어요. 예.
아, 좀 덥긴 했어.
<laughs>
아, 성민이 아직 걔랑 사귀냐?
예.
그래? 결혼한대?
어, 한다는 것 같은데요. <laughs> 예, 녹음 다 됐다. <laughs>
<laughs> 쟤 어차피 준하이밖에 안 봐. <laughs> Small talk, small talk. 준하이 편집할 때 심심해. 준하이한테 남기고 싶은 말 한마디 해. <laughs>
아.
준하이 평소에 어떻게 생각해?
<laughs> 아, 죽신 죽신.
<laughs> 축신, 축신.
예.
오케이. 준하이 또 편집하다 해벌레 하겠네. 요즘 나 계속 나한테 불안한지 불안한 건 아닌데 주변에 누구 오래 사귄 사람 있으면 결혼한대 이거부터 물어봐.
<laughs>
규시 앞으로. 어, 됐다. 아이고. 아, 좋아.
까비. 감사합니다.
동현아 지금 어디 살아?
저 의정부 살고 있어요.
어? 동, 동만이랑?
아니요, 저 혼자 자취.
아 그래?
저 직장이 양주라서.
강원도 양주?
경기도 양주.
아 양주 경기도구나.
저 토목 감리로 일하고 있어서.
어. 어 말이 너무 많아. 담배 끊으면 안 될 것 같은데? <laughs> 어.
저요? 저 안 피워.
안 펴?
연초 한 번도 안 폈어요.
근데 진짜 삼십 대도 저렇게 뛰는데.
아, 그러니까요.
<laughs> 아 연초 끊었단 소리야?
아니요, 한 번도 안 펴봤어요.
아 그래?
에이, 제가 또 이렇게 생겼어도 착하게 살았습니다.
<laughs> 뭐 담배 피는 게 나쁜 건 아니지.
아, 그건 맞죠. 근데 막 연초 피면서.
근데 여, 여기서 너 혼자 이렇게 죽으려고 하는데 <laughs> 담배 피는 게 아니라고?
저요? 아, 형 저 수비 열심히 했습니다.
아 진짜. 아, 경일이가 양, 양주에서 일하.
나이스. 이 분 남았습니다.
옛날에 너 오버워치 막 많이 하지 않았어?
네, 저 오버워치 딱 플랫까지 찍고 접었습니다. 요즘 피파밖에 안 합니다.
아 게임을 하긴 해. 아니 아직 삼십, 삼십 살 되면 게임도 재미없을 거야. 어 됐다. 아 다들 오랜만에 오니까 다들 다 어른들.
저
어.
성준이 이런 애들 아직 조금 어리긴 한데.
응, 군대도 안 갔다며.
네, 성준이.
아, 큰일 났다. 제 군인 때 전쟁 나.
아니, 물론 제가 형 때 얘기할 건 아니지만
<laughs> 아 근데 저 전쟁 날까봐 겁나네.
안 납니다.
안 나?
네, 절대 안 납니다.
아니, 경일이만 믿 지켜줘.
네, 해도 저 어차피 포병이라.
아, 나, 나는 총 쏘는 법도 까먹었는데.
일 분 삼십 초.
일단 몰고 몰고 가 몰고. 괜찮으세요? 어 허리 아파요?
자, 끝내겠습니다.